오신 예수님은 우리 안에 못 들어오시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가 스타우로스 언약 기둥에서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승천하셔서 그리스도로 다시 오신 겁니다. 그러므로 마태복음 24장 26절에서 그리스도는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그렇다면 그리스도는 어디에 있어야 하는 겁니까? 저와 여러분 마음 안에 있어야 합니다. 내 안에, 여러분 안에 그리스도가 아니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안에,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없으면 그리스도가 아니라고요. 그렇다면 내 밖에 있으면 그게 뭐예요? 내 밖에. 내 밖에 있는 게 뭐예요? 그것은 예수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없으면 내 밖에 있는 게 뭐냐? 그건 예수라고요. 그러니까 이 시대는요, 여러분.